우리 영통 이웃 봉사단의 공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통 3동에서 센터에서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 엄청난 공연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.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막 자랑대회 경연대회 나가셔가지고 상도 엄청 받으셨거든요. 아무나 못 보시는, 네, 우리 공연단 팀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영통 3동 꾼 예술단 모시겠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.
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하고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돈 먹고 둘러 매고 짊어지고. 앵콜 해도 되겠어요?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양초문리 꽃감 축제에 가서 노래 두 곡 했거든요. 거기 이제 초대 가수로 가서 제가 50만 원 받고 두 곡 하고 왔습니다. 근데 여기는 제가 이제 무료 봉사라서 돈은 못 받고 우리 그 형님 누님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덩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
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살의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
영선이 오빠 가야가.